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년 일월 이십육일 오늘의 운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별들이 전하는 오늘의 메시지를 통해 희망과 기쁨으로 가득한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행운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쥐띠. 오늘은 신중한 태도로 자신의 뜻을 조심스럽게 표현해야 해요. 중요한 안건이나 결정은 잠시 보류하는 것도 최선책이군요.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상당한 하루이니까요. 천구백구십육. 오늘은 애정 지수가 상당히 높은 날이군요. 소개팅이나 친구들과의 만남 등을 뒤로 미루지 마세요. 그동안 기다렸다면 기회는 오늘. 나의 이상형을 만날 수 있으니 기대해보세요. 천구백팔십사. 현재 솔로라면 좋은 소식이 있겠군요. 적극적으로 인연을 만들어 보세요. 나의 매력을 어필하기 딱 좋은 날이에요. 애인과의 약속이 있다면 절대 내일로 만남을 미루지 마세요. 천구백칠십이. 부부간의 애정이 더욱 든든하게 느껴지니 행복감이 가득하군요. 집 안이 편안하기 때문일까요? 모든 것이 원만하게 해결되고 사회활동에서도 인정받는 멋진 하루가 기대되네요. 천구백육십. 아주 먼 곳에서부터 반가운 소식이 날아와 근심 덩어리가 사라지겠군요. 그 소식이 행운을 함께 물어와 진행하던 일들도 차질 없이 마무리될 거예요. 유쾌한 시간을 보내보세요. 천구백사십팔. 손아래 사람이 무엇을 생각하는지 가슴으로 느껴보세요. 당신의 작은 관심으로 시작된 사랑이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겠군요. 무엇보다 정이 넘쳐나는 하루를 보내게 될 거예요. 천구백삼십육. 우와, 오늘 부동산 이익을 기대할 수 있어요. 그동안 열심히 정보를 모아온 당신에게 선물이 찾아온 것 같네요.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을 견딘 대가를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세요. 소띠. 건설적인 대화와 유연한 태도를 고수해 나가세요. 혈기와 감정적인 분위기보다는 냉철한 이성이 필요하네요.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순리라면 역행할 순 없겠지요. 천구백구십칠. 게임이나 금전에서 좋은 일이 생기겠군요. 거래에 관해서는 무슨 일이든 나에게 이익이 따르는군요. 그러나 학문적인 집중력이 떨어지므로 학생은 좀 더 분발하는 하루를 보내세요. 천구백팔십오. 기다리지 말고 기회가 왔을 때 승부를 걸어보세요. 직장에서든 애인 앞에서든 나의 생각과 능력을 보여주세요.
자신의 매력이 한층 돋보이는 날이니까요. 천구백칠십삼. 장사나 사업을 하는 사람에게 매우 유리한 날이군요. 계획하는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겠군요. 가정에 나를 지지해주는 조력자가 있어 더욱 든든하겠군요. 천구백육십일. 이기적인 마음가짐을 버리고 주변 사람들의 안부를 물으며 하루를 보낸다면 뜻깊은 날이 될 거예요. 당신의 친절함에 호감이 쌓이고 몸과 마음이 즐거운 하루가 되겠군요. 천구백사십구. 오늘은 주변 사람을 좀 더 믿어주는 것이 좋겠군요. 믿지 못해 감정만 앞세우다가는 서로에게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주게 될 수 있으니 이야기를 할 때 한 번 더 생각하세요. 천구백삼십칠. 복잡한 가운데 일의 진행이 어려운 듯 보일 수 있겠지만 귀인의 도움으로 순조롭게 해결이 되겠군요. 서두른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에요. 마음을 평안하게 다루시며 귀인을 기다리세요. 범띠, 호랑이. 오늘은 상황이 불리하다 하더라도 시간이 흐르면서 당신에게 이로운 상황으로 변할 거예요. 현명한 사고는 걱정이나 불안감을 떨쳐버리고 목표를 향해 꾸준히 도전하는 것이에요. 천구백구십팔. 이성에게 인기몰이를 하게 되겠군요. 나의 매력이 한층 돋보이는 날. 미팅이나 소개팅에서 이상형을 만날 확률이 높네요. 오늘은 사랑을 위한 멋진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천구백팔십육. 쓸데없는 걱정을 만들지 마세요. 생각지 못했던 일에서 이익이 생기거나 새로운 사랑이 시작되고 있어요. 즐겁고 보람된 시간이 예상되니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밀고 나가세요. 천구백칠십사. 서로의 애정을 확인하기엔 부족함이 없는 날이군요. 모든 것이 퍼펙트한 이 순간을 사랑하는 이와 함께 멋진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상대로 인해 진정한 행복감을 느낄 거예요. 천구백육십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일들의 좋은 결실이 맺어지겠군요. 노력한 만큼 결과가 좋네요. 그동안의 근심거리가 속 시원하게 해결되는 운이니 마음 놓고 편안하게 하루를 보내는 것이 좋아요. 천구백오십. 오늘이 오기까지 나를 지켜봐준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하세요. 그들이 없었다면 지금까지 이렇게 잘 지낼 수 있었을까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세요. 천구백삼십팔. 어머나! 오늘은 좋은 기운이 넘쳐 흘러 즐겁게 보낼 수 있겠어요. 특히 애정 관계에 있어 오늘 같이 좋은 날은 드물어요.
찾아온 기회가 있다면 놓치지 말고 꼭 잡으세요. 토끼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기운을 보강하는 일이에요. 승산이 있으므로 큰 걱정은 마세요. 확신이 서지 않는 일이 있다면 자존심을 잠시 뒤로하고 주변의 현명한 조력자에게 자문해보세요. 천구백구십구. 모든 것을 포용할 수 있는 당신. 하고 싶은 모든 일을 해낼 수 있는 에너지가 넘치는 하루이군요. 오늘만큼은 목표를 향해 앞으로 정진해보세요. 반드시 얻는 기쁨이 따를 거예요. 천구백팔십칠. 결과물이 매우 좋게 나타나고 있군요. 목표가 있다면 오늘 안에 달성하세요. 행운이 가득하고 본인에게 에너지가 넘치니까요. 목표를 향해 브레이크 없는 직진을 해야 돼요. 천구백칠십오. 심신이 안정된 상태이군요. 정신을 집중해서 추진한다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뒤를 돌아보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나를 지지하는 사람이 있으니 또한 행복하겠군요. 천구백육십삼. 어느 때보다 대인관계에 있어 원만한 하루가 될 거예요. 그만큼 주변 사람들과 평소보다 더 많은 대화가 필요해요. 중요한 의사 결정 사항이 있다면 오늘 진행하는 것이 좋겠군요. 천구백오십일. 아, 이자 수입이 있어요. 당신이 노력한 만큼 얻게 되는 돈이에요. 하지만 오늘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더 많을 수 있으니 관리를 잘해야 해요. 각별히 신경 쓰세요. 천구백삼십구. 오늘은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없는 평범한 일상을 보낼 수 있어요. 주의해야 할 점은 약속을 피하고 이웃집 방문을 삼가야 해요. 그리고 건강에 좀 더 신경 써주세요. 용띠. 변화와 충동적인 행동이 따르는 상황이 전개되니 자제력과 유연한 태도를 길러야 해요. 스스로 문제의 원인을 파악하지 못하므로 금전적인 손실과 명예손실이 발생하니 조심하세요. 이천. 오늘은 음주가무를 조심해야 돼요. 신경이 예민해져 있는 상태이므로 시비나 오해가 생길 수 있어요. 혼자만의 시간을 만들어 보는 것이 좋으니 집에서 공부에 전념해 보세요. 천구백팔십팔. 사랑하는 가족과 멋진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가정 안에 행복이 가득하니 다른 곳에서 기쁨을 찾지 마세요. 음주가무를 피하고 동료와의 경쟁도 피하는 것이 본인에게 이로운 날이에요. 천구백칠십육. 심신이 무척 불안한 상태이군요. 타인의 조언이 잔소리로 들리네요. 부부간의 말다툼이나 직장에서의 의견 충돌을 조심하세요.
취미 활동이나 자신만의 휴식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천구백육십사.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사소한 문제로 다투거나 시비가 엇갈려 불편한 하루가 되겠네요. 내 의견만 고집하기보다는 상대방의 의견에 귀 기울여 조율해 나가는 자세가 필요하겠군요. 천구백오십이. 심심풀이로 시작한 오락으로 인해 지출이 늘어나겠군요. 가볍게 지나갈 일을 크게 만들지 마세요. 금전이 나가고 건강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가볍게 생각하면 안 돼요. 천구백사십. 무리한 투자가 아니라면 승산이 있어요. 오랜 세월 속에 생긴 경험이 유리하게 작용하는 오늘이 되겠네요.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기보다 당신의 판단을 믿으세요. 뱀띠. 진퇴양난. 사태가 무척 심각하군요. 상대의 기분을 상하게 한다면 정신적 갈등이 깊어지고 금전적인 손해도 생길 수 있겠네요. 잠시 나 자신을 뒤돌아보며 지혜를 발휘해보세요. 이천일. 나 혼자 뒤처지는 기분이 들어 우울하군요. 긍정적인 친구와 시간을 보낸다면 스트레스를 날려보낼 수 있을 거예요. 영화를 보거나 취미 활동을 하기엔 매우 좋은 날이군요. 천구백팔십구. 경청하고 또 경청해보세요. 자신의 의견보다는 상대의 말을 이해하려고 노력해보세요. 유연한 태도로 지내다 보면 반드시 귀한 정보와 귀한 사람을 만나게 될 거예요. 천구백칠십칠. 돈 거래를 정확하게 하고 공과 사를 구분하세요. 지나친 연민으로 인해 오히려 친구를 잃을 수 있겠군요. 유연하고 지혜로운 대인 관계를 만들어 나가세요. 천구백육십오. 몸이 근질거려 아무리 당장 떠나고 싶은 충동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오늘만은 참아주세요. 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조용한 시간을 가지면서 마음을 정리하는 것이 더 중요해요. 천구백오십삼. 그동안 무리하게 일을 진행한 결과가 오늘 나타나겠군요. 결과가 좋지만은 않네요. 정신없이 일만 하기보다는 충분한 휴식도 가지고 여유를 찾아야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천구백사십일. 어머나, 축하할 만한 기쁜 일들이 찾아오는 하루가 되겠군요. 소식은 금방 퍼져 주변 사람들로부터 덕담과 부러움을 한 몸에 받게 되니 얼마나 기쁠까요? 뿌듯한 하루가 되겠네요. 말띠. 과거에 대한 반성과 미래에 대한 계획의 시간이 필요한 날이군요. 만약 실패했다면 피해를 최소한으로 줄이는 일이 최선의 길이에요. 본인 자신과의 대화를 시도해보세요. 이천이. 적극적인 대외 활동을 펼쳐나가세요. 나의 능력을 발휘하고 인정받을 수 있는 날이므로 소신 있는 발언이 중요해요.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집중력이 강해지니 시험 운도 좋네요. 천구백구십. 노력한 일에서 결실을 맺게 되겠군요. 자신의 분야에서 공을 세우거나 인정을 받게 되네요. 오늘만큼은 경쟁자가 없고 내 편이 되어주니 마음이 여유로워지겠군요. 천구백칠십팔. 사업 운이 상승하여 이익이 생기겠군요. 욕심을 버리고 지출과 소비를 효율적으로 만들어 가세요. 돈을 모으는데 주력해야 하니 투자나 투기는 절대 금물이에요. 천구백육십육. 질질 끄는 것보다 최대한 빨리 화해하는 것이 관계를 이어나가는 데 좋아요. 가장 좋은 방법은 대화를 나누는 거예요. 아무리 노력한다 하더라도 도움이 되지 않으니 먼저 연락해보세요. 천구백오십사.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더 많아 겉으로만 보기 좋은 장사를 한 것과 같네요. 점점 갈수록 상황이 나빠질 수 있으니 과감한 결정이 필요해요. 마음의 안정과 여유를 찾아보세요. 천구백사십이. 가족 중에 축하할 만한 기쁜 일들이 생기겠네요. 그동안 힘들고 지친 가족들의 마음에 많은 위로가 되어줄 소식이에요. 저녁 약속이 있다면 취소하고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세요. 양띠. 무엇을 하든 본인에게 유리한 상황이 전개되고 있군요. 특히 무언가를 사고파는 일이 아주 좋네요. 거래에 대해서는 순조로움이 가득하니 자신있게 진행해도 무방하겠군요. 이천삼. 고민을 숨기지 말고 가까운 친구와 의논해보세요. 혼자서는 무리예요. 학업적으로도 크게 능률이 오르지 않고 좋아하는 사람에게 연락이 오질 않는군요. 가슴이 답답하겠군요. 천구백구십일. 머리가 맑고 명쾌해지는 하루를 맞이하세요. 주변의 도움으로 계획했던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겠군요. 어려운 문제도 해결되고 오랜 친구를 만나는 등 기쁜 일들이 늘어날 거예요. 천구백칠십구. 정신적인 갈등과 권태감이 생기겠군요. 부부간의 대화도 소홀해지고 나의 정체성에 대한 회의감에 빠질 수 있겠군요. 일상을 탈출하고 싶은 욕구가 강함으로 음주가무를 조심하세요. 천구백육십칠. 경쟁에서 이긴다 해도 훗날 원하는 살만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변할 수 없는 진리는 어떤 노력을 하더라도 결코 변하지 않으니 우선순위에 따라 계획한 대로 진행하세요. 천구백오십오. 혼자 고민하기보다는 자식들과 상의해보세요. 만남과 인연의 운이 좋은 날이니 걱정하고 있는 일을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럿이 고민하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천구백사십삼. 순한 바람에 돛을 단 듯 순탄하게 어려운 일을 해결할 수 있는 운이에요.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온 것이 절대 헛걸음이 아니었어요. 원하는 목적으로 향하기에 부족하지 않아요. 원숭이띠. 물질적으로 상당한 이익이 따르는 하루이군요. 대체로 물건을 사는 일에 길한 운이 작용하네요. 거래에 대한 사항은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바쁘게 움직이세요. 이천사. 가까운 사람들과 마찰이 생길 수 있으니 무조건 말을 아끼세요. 집중력을 길러 학업에 열중해야 돼요. 약속 등을 내일로 미루고 집에 일찍 귀가하면 뜻밖의 기쁜 일이 생길 거예요. 천구백구십이. 바쁘다는 핑계는 소용없어요. 오늘만큼은 나의 가족에게 최선을 다해보세요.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시간이 무엇보다 소중해요. 특별한 추억을 만들기에 최상이에요. 천구백팔십. 힘들고 짜증스러운 일들이 도미노처럼 밀려오는군요. 힘든 하루이지만 스스로 견디고 극복할 수 있어요. 의지가 대단한 당신 힘으로 해결 방법을 모색하게 될 거예요. 천구백육십팔. 어제의 동료가 오늘의 적이 되어 돌아오니 평정심을 찾기 힘들고 이로운 것이 하나도 없겠군요. 이런 상황에서 밀고 나가는 것은 현명한 방법이 아니니 미리 포기하고 휴식을 취하세요. 천구백오십육. 오늘은 약속이나 모임 일정을 취소하는 것이 좋겠어요. 기분 좋게 나갔다가 걱정만 더 늘어날 수 있어요. 집에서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며 피로와 긴장을 푸는 것이 도움이 될 거예요. 천구백사십사. 어머, 그동안 머리를 아프게 했던 복잡한 문제들이 귀인을 통해 해결되겠군요. 서두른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에요. 초조해지기보다는 마음을 편하게 다스리며 때를 기다리세요. 닭띠. 사방에서 물량이 쏟아져 나오고 있으니 발 빠르게 움직여 대응하세요. 무엇이든 노력하고 용기를 가지고 도전하면 승산이 있군요. 오늘은 여유로움을 뒤로하고 목표를 향해 달리세요. 이천오. 이성운이 좋아서 나에게 호감을 표시하는 상대가 나타날 거예요. 기분도 좋고 친구들까지 부러워하네요. 학업에서는 잠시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 정신력으로 버텨야 돼요. 천구백구십삼. 이익보다는 사랑이 중요한 날이군요. 나를 지지하고 바라봐주는 사람이 있어 행복하겠군요. 나에게 엔도르핀이 되어주는 상대를 위해 정성어린 선물과 만남을 약속하세요. 천구백팔십일. 발전과 희망이 보이는군요. 당신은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역량이 충분해요. 새로운 일의 시작이나 거래의 성사 등 분주한 시간을 보내게 될 거예요.
천구백육십구. 오랜만에 좋은 시간을 가지려고 하지만 좀처럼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아 마음이 복잡하겠군요. 만남과 일의 진행에 있어 차질이 생길 수 있으니 계획을 수정하는 것이 좋겠네요. 천구백오십칠. 자식으로 인한 금전적인 지출이 예상되네요. 금액이 상당히 커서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지만 곧 해결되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건강에는 문제없으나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천구백사십오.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미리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좋겠어요. 조금만 신경 쓰면 좋아지니 귀찮다고 미루지 말고 약으로 다스리세요. 건강보다 중요한 건 없어요. 개띠. 내 마음대로 진행되지 않으니 답답한 심경이네요. 무언가를 팔려고 해도 사려는 사람이 없으니 가슴만 애태울 뿐이군요. 불안감과 의구심을 자제하고 잠시 관망하는 태도를 보이세요. 이천육. 오늘따라 초조함과 기다림에 지쳐 있군요. 마인드 컨트롤이 중요해요. 학업이든 연애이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전개되지 않더라도 긍정의 힘으로 이겨내야 돼요. 천구백구십사. 어떠한 일을 진행하든 서두르지 말고 객관적인 관점에서 상황을 지켜보아야 돼요. 거래, 계약 등은 순조롭지 않으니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천구백팔십이. 마음의 여유가 없는 상황인데 나에게 도움을 청하는 사람들이 많군요. 피곤하고 바쁜 가운데 타인과 말 다툼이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상대방에게 큰 상처를 줄 수 있겠네요. 천구백칠십. 한 우물만 제대로 파고들어야 승산이 있어요. 새로운 일을 벌이기보다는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해보세요. 계획한 대로 잘 운영해 나간다면 무난한 하루를 보내게 될 거예요. 천구백오십팔. 어떤 일을 몹시 신경 쓰고 있네요. 기다리는 만큼 결과가 좋지 않군요. 건강이 나빠질 우려가 있으니 마음을 편하게 먹고 당장의 결과보다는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좋겠네요. 천구백사십육. 혈액순환이 좋지 않아 두통이 생길 수 있어요. 마음이 안정되지 않아 불편하기 때문에 가족과 불화가 생길 수 있으니 조급해하지 말고 일상에서 여유를 찾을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돼지띠. 자중자애하고 상황을 깊이 있게 파악한 후 결정해야 손실을 예방해요. 물건을 사고 파는 일에 좋지 않은 변동수가 있고 눈앞에서 원하지 않던 자금이 지출되니 막막할 뿐이네요. 이천칠. 내 역량 밖의 학업 욕심은 무리수예요. 하나 둘씩 풀어나가세요. 잠시 휴식을 취하거나 양서를 읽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공부든 연애든 적당한 선에서 움직이세요.
천구백구십오. 지나친 음주나 새로운 이성으로 인해 곤란한 일을 당할 수 있겠군요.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일이 중요한 하겠군요. 어떤 사항이든 주변의 조언을 포용하는 지혜를 발휘하세요. 천구백팔십삼. 마음과 몸이 지친 상태이군요. 미루지 못할 중요한 공적인 만남 외에는 약속을 미루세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여유로운 시간을 만드는 것이 본인에게 이로운 날이에요. 천구백칠십일. 오늘은 어떤 노력을 하더라도 힘이 빠질 수 있어요. 이런 날 주변에 귀인이 있다면 당신의 소중한 가족들이에요. 한 템포 쉬면서 가족을 위한 시간을 가지도록 노력하세요. 천구백오십구. 무리하게 움직이는 것보다는 가벼운 운동이 도움이 되겠네요. 높은 곳에서 마음을 비우고 내려다본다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등산을 하면서 마음을 달래보세요. 천구백사십칠. 어머, 오늘은 이사하기 좋은 날이네요. 아침 일찍부터 부지런하게 움직인다면 별다른 문제없이 이사를 잘 마칠 수 있어요. 시간 약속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하니 명심하세요.